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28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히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18절, 19절에 보게 되니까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당신께서 조금 있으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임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처음부터 하셨죠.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중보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거죠. 성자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즐거이 받으시고 죄인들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인간이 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부터 이제 당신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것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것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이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실 때부터 예수님이 누구신지, 무슨 일을 하실 것인지를 분명히 알려주셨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이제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예수 구원자로 이렇게 이름 지어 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을 복지국가로 정치적인 불평등이 없고 경제적인 불평등이 없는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죠. 세상의 정치적인 불의를 없애고 경제적인 불평등을 없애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어떤 목사님은 이제는 종이 쪼가리, 껌 쪼가리 나눠주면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러한 전도는 하지 말고 세상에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불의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그것이 오늘날의 전도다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여러분, 세상에 왜 불의가 있습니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왜 불평등합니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죄 때문이죠. 그러면 진정 죄를 없애야 세상이 의롭고 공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를 어떻게 없앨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듭나야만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정말 이 세상에 정의를, 공의를 펼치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야만 올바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래서 불의와 어떤 불공평과 불평등과 이러한 잘못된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한다면 정말 이 세상을 올바르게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떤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해서 세상적인 부귀 영화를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니까 제자들도 이러한 잘못을 저질렀죠. 20절부터 22절에 보게 되니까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지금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야고보는 누굽니까? 사도행전 12장에 보게 되면 헤롯 왕에 의해서 순교당한 그 야고보를 말하는 거고, 요한은 누굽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한, 그리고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을 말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서 무엇을 구합니까? 이 세상 부귀 영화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로마에 저항하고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독립시키고 강대한 나라를 만들었을 때 그 강대한 이스라엘 나라에서 하나는 총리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는 국방부 장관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을 이 땅에서 높은 지위 권세를 얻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땅을, 이 사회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 구원하신 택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8절에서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셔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와 요한도 그렇고 그 다른 열 제자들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전혀 모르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이제 로마로부터 식민지배 당한 이스라엘이 독립되는 그러한 열매를 그들이 추구했던 것이죠. 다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로부터 독립시켜서 강대한 나라로 만드시기 위한 것도 아니고 이 세상에 부귀영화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 제자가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어머니를 데리고 와서 하는 일을 보고 분이 여겼어요. 열 제자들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야고보와 요한이 선수를 친 거죠. 어머니를 데리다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청탁을 하는 것을 보고 분이 여겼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루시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높은 지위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밟아서 자기를 높이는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아니고, 오히려 이제 다른 사람에 보다 낮아져서 다른 사람을 높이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교회 생활을 하고 있어요. 교회 생활을 어떤 마음과 태도로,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 지위, 권세, 부귀 영화를 얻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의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불의를 없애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고 섬기는 복음으로, 말씀으로 위하고 섬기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는지를 잊지 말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도 잊지 말게 도우소서. 구원받은 자로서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이웃을 나보다 높게 여기고 또 항상 이웃을 섬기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신 목적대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하며 이웃 사랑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